할렐루야! 부흥이! 부흥이! 예, 제가 비전 선포하라고 해서 저희는 우리 공동체 소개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예, 이 앞에서 너무 뜨겁게 해놓으셔가지고 제가 큰일 났습니다, 지금.
그러셔도 됩니다.
지금 나오면서 나 안 나가면 안 되냐고 숨었더니, 예, 바로 찾으시네요. 어디 도망가셨냐고. 예, 저희 수원 다니엘 리뉴젠 공동체는 2020년 예, 한다살 캠프로 시작하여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새롭죠? 예, 저희 인생학교를 통하여 많은 아이들이 세워졌습니다. 저희는 지금 2년 2개월이라는 시간을 통하여 예, 1회 졸업생을 내고요. 예, 원래는 3, 4회 졸업생을 내야 되는데 지금 중간에 전부 다 예, 미국으로 유학 가버렸습니다. 유학을 가고 필리핀으로 유학을 가고, 그러면서 저희가 올해 1회 졸업생을 냈는데 그 가운데 1회 사역자가 태어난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공동체는 사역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아이들이 깜찍하죠? 예. 깜찍하죠? 네, 이런 아이들이 커서 지금 저렇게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십시오. 예, 클로라 선교사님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말을 안 듣습니다. 예, 들을 때까지 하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변합니다. 할렐루야. 그걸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변화되어서 지금 이렇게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고비캠을 하며 하나님께 달려가고 있는 현장입니다. 저희도 본부에서 코로나 맞을 때 똑같이 직격탄을 맞았어요. 그래서 움츠려지고 힘들어진 상황 가운데도 저희는 하나님께 나가는 고비캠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달려갔던 결과들이 지금 아이들이 세워져 가고 있는 결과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숫자는 그전보다 좀 줄었지만, 예, 그래도 저희가 지금 32명입니다. 줄어서 32명이에요. 안 믿으신다. 다니엘 일어서! 네, 빨리 일어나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자, 힘차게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자, 앉아주세요. 아, 제가 마음이 상했어요. 왜 상했냐면, 예, 제가 기억하기로는 본부 다음이 저희였거든요. 인원수가. 요번에 세보니까 저희가 3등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비캠 다시 한달살 캠프 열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다니엘 치고 올라갈 겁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예, 저희가 이렇게 고비캠을 하고 하나님께 세워져간 일들을 했습니다. 지역계에 복음을 전하는 다니엘을 좀 있습니다. 그것이 멈춰진 하나님의 우리 비전이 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다니엘 소망인 거죠. 예, 누군지 찾아보십시오. <laughs> 저기 있습니다. 저기. 우리 아이들이요, 하나님을 만났더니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을 고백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게 우리의 꿈이고 비전일 줄 믿습니다.
이렇게 지금 고백캠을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저희 교회는 움츠러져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아이들이 멈춰지는 것이 아니고 지금 지역교회의 예배를 살리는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수요 예배에 찬양을 하고 금요기도에 찬양하며 기도하며 교회를 깨우고 있는 사역이 멈춰지지 않는 거죠. 코로나로 위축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뚫어나가야 할 돌파의 길을 찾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반드시 길을 여시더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 공동체의 비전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적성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세워져가는 길을 바라보며 선교사를 파송하며, 예, 누가 파송된지 찾아보세요. 예, 미국에서 보시는 나온 친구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예, 파송하며 1회 졸업생을 냈습니다. 이 졸업생 두 분 중에 한 명은 다시 비전을 선포하며 달려가고 있고, 한 사람은 하나님의 길을 가기로 사역자 길을 헌신했습니다. 할렐루야. 더디 가는 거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그 길이 우리의 다니엘 공동체 비전인 것처럼 우리의 IM 선교의 비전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이렇게 성대하게 저희가 졸업식을 치렀어요. 졸업식은 또 다른 한 개의 선포가 될 줄 믿습니다. 아, 용이 나오면 안 되는데요. 자, 기억해 주십시오. 다니엘은 멈추지 않습니다.
아멘.
이렇게 선포해 주십시오. 다니엘은 멈추지 않습니다.
아멘.
복음이 선포됩니다.
복음이 선포됩니다.
비전이 세워집니다.
비전이 세워집니다.
다음 세대를 이끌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인도하십니다.
다니엘 통해서 수원, 서울, 경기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다니엘의 비전이고 공동체의 꿈입니다. 감사합니다.